안녕하세요. 네, 오목 가족 여러분. 네, 오늘 생방송 시간을 많이 기다렸죠, 여러분. 죄송해요. <laughs> 생방송이 아니라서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올려서 너무 많이 죄송하고, 사실 제가 오늘 오전에 이제 저희 교회에서 이제 어른들을 위한 성경학교 바이블 스쿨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축소해가지고 한 3시간 동안, 3시간 정도 이렇게 아마 지금쯤 업로드돼서 오목티비에서 이렇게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이 강의를 하느라고 오늘 시간을 좀 많이 빼앗겼어요, 이번 주에. 그래서 오늘 밤에는 제가 내일 설교 준비도 해야 되고 또 다른 일정들도 봐야 돼서 이제 생방송을 하기가 좀 부담스러워서, 또 혹시 몇 분이지만 우리 친근한 늘 출석해 주시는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을까봐 이렇게 짧은 영상이라도 찍어서 올리는 게 도리일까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. 착하죠? <laughs> 네, 오늘 바이블 스쿨을 제가 준비하고 강의하면서 좀 아쉬워요. 그런 스토리들을 잘 더 전달할 수 있어야 되고, 예를 들어서 뭐 이수정 씨에 관한 스토리만 해도 한 강의가 되잖아요. 그분도 성경 번역하고 또 선교사를 초대하고 많은 사역들을 하면서 뭐 순교한 분이기도 한데, 이제 그런 역사들도 저희가 이제 오늘은 뭐 대충 이렇게 쑥 훑고 넘어간 강의였지만, 여튼 그런 성경이 필사되고 또 번역되고 개정되고 그러면서 그 성경이 이 나라의 역사 속에서 나라를 지키고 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또 복음이 없는 지역에 복음을 밝히고 죄악과 어둠이 가득한 지역에 어떤 촛불 역할, 빛 역할을 하고, 그런 성경이 그런 수많은 역사 속에서 흘러와서 오늘날 우리 손에 이렇게 성경이 탁 주셨잖아요. 하나님 우리 성경 66권을 우리 손에 탁 주셨어요. 그런데 우리는 성경을 외면하고 사는 시대고, 성경을 외면하다 보니까 교회라든지 목회자라든지 우리 누구라도 그리스도인들이 분별력 없이 이게 진리인지 진리가 아닌지 그저 사회 속에서 세상 속에서 살다 보니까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말도 맞는 것 같고 이렇게 사는 것도 맞는 것 같고 저렇게 사는 것도 맞는 것 같은, 그래서 혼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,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고 또 성경을 읽어서 우리 스스로 이제 성경, 하나님의 사람, 성경의 사람, 그래서 내가 성경을 해석하고 내가 성경을 이렇게 읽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 말씀이 나를 해석해주고 내 존재의 가치를 찾아주고 하는 게 성경 읽기이기 때문에, 여러분도 오늘 강의들 한번 시간이 되시면 들어보시고 또 참고가 됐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더불어서 이제 오목티비는 조금씩 이제 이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은데, 아직 뭐 기술적인 문제나 또 주변의 환경이 이렇게 좋아가지고 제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얼마만큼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유익한 어떤 이 영상이라든지 또 유익한 어떤 뭔가를 전해주기는 좀 한계가 많긴 하지만, 그래도 제 나름대로는 이 신앙생활에 정말 도움되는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컨텐츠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매주 시간을 내서 이렇게 촬영도 하고 또 편집도 하고 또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영상을 제공하는 게 굉장히 즐겁고 설레답니다. 생방송 시간 저한테는 굉장히 힐링되는 시간이고 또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어떤 온라인이긴 하지만, 오프라인이 아니고 온라인이긴 하지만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늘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 생방송을 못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<laughs> 기회가 되면 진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수다 떨면 얼마나 좋을까요? 네, 이 코로나가 끝나면 그런 시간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. 혹시 알아요? 제가 지금 500명 정도 구독자가 있는데 10,000명, 10,000명은 좀 너무 과한가? 그럴 날이 오면 혹시 우리가 한 자리에 모여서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. 네, 생각만 해보는 거죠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교회고요. 벌써 시간이 이제 많이 제법 흘렀습니다. 이제 무더운 여름도 됐고, 우리 오목 가족 여러분, 오목티비 가족 여러분 이제 건강도 잘 챙기시고요. 이 삶의 어떤 지금 되게 코로나 때문에 혼란스럽고 나라마다 다들 어렵고 이런 상황들인데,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또 하나님의 손 붙잡고 잘 이겨내고 건강하게 이 시기를 지혜롭게 잘 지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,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, 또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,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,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 어떤 자세를 취하고 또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인드로 살아가야 될지도 여러분 우리가 같이 많이 힘들고 어렵지만, 그러니까 세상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우리도 같이 힘들고 어려운 게 맞지만, 그래도 우리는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또 길이 되어줄 수 있고, 또 그들의 구원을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사랑과 용서, 또 그 은혜의 길을 좀 설명할 수 있는 삶을 우리가 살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오목 가족 여러분, 그런 삶을 위해서 매일 성경도 읽고 또 예배도 잘 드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 신앙이 성숙하도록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었으면 좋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몇 사람 안 되지만 되게 작은 채널이지만 좀 따뜻한 마음으로 또 세상을 섬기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그런 오목 가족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뭐 작은 교회 목사이지만 힘이 많지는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도 힘내시고 저도 힘내고, 네, 오늘 밤 생방송에서 볼 순 없지만 여러분 생방송에서 보는 것처럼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, 계실 것 같은데 힘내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오목티비가 이제 뭘 방송을 해야 될지 제가 늘 주제를 정하고 인도를 받는데, 혹시 여러분이 이제 이런 거 궁금하다, 또 이런 거 좀 이 정보 전달 뭐 이런 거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, 뭐든지 상관없죠. 신앙에 관련된 거라면 여러분이 이 영상 댓글에 목사님 이런 거 좀 찍어주세요, 이런 거 좀 알아봐 주세요, 이렇게 하면은 저런 그런 것도 컨텐츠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이 요구하시는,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요. 여러분 책도 많이 소개해주고 싶고요. 여러분 뭐 되게 좋은 책들도, 제가 요즘 되게 좋은 책들을 많이 읽고 있는데 이걸 좀 소개해주고 좀 이렇게 설명해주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걸 잘 못하고 있네요. 게을러가지고. 용서해주세요. 저희 집에 둘째가 태어나서 조금 바쁘답니다. 아무튼 네, 점차 또 시간이 생기면 또 노력하고 함께 인도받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네, 오늘 생방송이 없어서 아쉽지만 오목가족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한 또 한 주 되시고 다음 주에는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 바이.